이찬원이 찾아갑니다. 방판뮤직 어디든 가요. 오늘 첫 방송. 가수 이찬원이 새로운 음악 프로그램으로 시청자들을 만난다. KBS ETV의 신개념 음악 프로그램 방판뮤직 어디든 가요가 오늘 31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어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음악 방송과 달리 무대에 가수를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가수가 직접 현장으로 찾아가는 방문 판매형 음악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독특한 포맷으로 주목받고 있다. 방판뮤직은 단순히 음악을 전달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노래로 사람들의 일상과 마음을 어루만지며 음악으로 연결되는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고자 기획됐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은 전국 방방곡곡을 찾아다니며 그곳의 사연을 듣고 신청받은 노래를 라이브로 선사한다. 이 과정에서 이찬원은 진심 어린 대화와 함께 그의 특유의 따뜻하고 정겨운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첫 방송에서는 이찬원이 특별한 사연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떠나는 여정이 그려질 예정이다. 방송 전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그가 화물차 기사, 시골 마을 주민 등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담겨 많은 기대를 모았다. 예고편에서 이찬원은 노래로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다는 게 큰 행복이라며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번 방판뮤직을 통해 음악 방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자 한다고 밝혔다. 기존 음악 프로그램은 대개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과 소통했다면, 방판뮤직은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 진정성 있는 만남을 연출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이찬원이 직접 카메라를 들고 이동하는 장면, 사연을 듣고 신청곡을 라이브로 부르는 장면 등은 시청자들에게 한층 더 친근하게 다가갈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의 출연은 그 자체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는 지난 2020년 미스터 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이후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따뜻한 미소와 진정성 있는 태도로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이찬원의 이미지는 이번 프로그램과도 잘 어울린다는 평가다. 제작진 역시 이찬원의 진정성 있는 매력이 프로그램의 핵심이라고 강조했다. 방송 관계자는 첫 방송에선 시골 마을 어르신들을 찾아가 그분들의 추억과 사연을 듣고 그에 어울리는 노래를 불러드릴 예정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연령대와 직업, 지역의 사람들을 만나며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일 것이라고 전했다. 이어 이찬원의 노래와 진심 어린 대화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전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이찬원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일 계획이다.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 가요 등 폭넓은 장르를 아우르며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음악적 면모를 공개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동시에 더욱 다채로운 무대를 기대하게 한다.
방판뮤직은 매주 금요일 오후 9시 30분에 방송되며 오늘 첫 방송에선 이찬원의 여정과 그가 만난 사람들의 사연, 그리고 그들에게 전하는 노래가 공개될 예정이다. 프로그램 측은 방송 후 시청자들의 사연을 모집해 다음 회차에 소개될 새로운 현장과 신청곡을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혀 참여를 독려했다. 음악과 이야기, 그리고 사람과 사람의 따뜻한 연결을 담아낼 방판뮤직 어디든 가요가 과연 어떤 감동을 전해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찬원이 펼쳐나갈 음악 여정과 그 속에서 피어날 다양한 이야기들이 기대를 모은다.